나에게 자주 일어나는 생각은 이미 뿌리가 깊습니다. 나도 모르게 한 행동도 그 뿌리가 마음속 깊이 박혀 있습니다. 자주 일어나는 생각이 나 자신만을 위한 것이거나 나만을 보호하려고 하거나 나의 체면을 지키려 한다면 세상 어디를 가더라도 누구를 만나더라도 웃을 기회가 드뭅니다. 자주 일어나는 생각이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를 염두에 두고 나의 존재를 누군가가 알아주기를 바라는 생각으로 살아간다면 외롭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고 일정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내 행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빈번하게 왕래하다가 소홀해지는 관계가 있습니다. 다음에 연락해서 기쁘게 만날 수 있으면 멀어진 것이 아니지만 어떤 때는 내 마음이 멀어졌으면서 상대를 탓합니다. 그러면 외로워집니다. 자주 보는 사람이라도 서로의 거리를 계속 잘 유지하고 존중하고 배려해야 합니다. 그래야 평화가 유지됩니다.